입장 바꿔 생각을 해보세요, 여러분들아. 내가 괜히 그러는가? 나도 인간이잖아, 여러분들아. 뭐 구색이 갖춰져야 돈이든 뭐든 할 맛이 날까 이가. 아, 내 혼자 떠들면 뭐 하는데 방송을. 그렇다고 뭐 설명을 기깔나게 해주잖아. 아니 뭐 읽어주고 이런 거 하나. 기록 읽어주고 쓰잘데없는 거. 핵심적인 부분들 요래해서 요래 가야 된다. 그하고 뭐 다르나 분석이. LG 이제 했으니까 조심해야 돼. 1.28이다. 조심해야 됩니까? 어제 최은성 누가 치면 어떡하냐 해서 난 문보경이 치면 안 되나 이랬는데. <laughs> 그래서 안 됐으면 최은성 때문에 질 수도 있었잖아. 불에 못했, 말 못했을 수도 있잖아. 그거 말고는 0점이야. 플로코 지금 무적이야. 문동주, 여러분 문동주 했지. 결국 깨졌어. 언제 오스틴 딘딘한테. 그냥 이것도 3.5 하는 게 아니고 이건 5.5까지 방금 앵간히 하세요 이제. 5.5는 아니고 다시 한번 3.5까지 해줘야 되는데 불안해서 그렇지. 그냥 마에는 이제 가지 말지. 어제 갔으니까. 솎아내자. 가지는 말자 오늘. 근데 오늘 또 3.5의 경기력이 나와줘야 된다. 난 그렇게 생각한다. 알겠지? 가라는 소리 아니다. 어제 갔으니까 오늘 안 가고 미리 말한다. 안 가고 그냥 오바. 하나가 매기려면 또 오바적인 요소로 매기거나 플로코가 좀 얻어맞는 가능성이 좀 있긴 해. 외인 투수 중에서는. 그래서 그걸로 치고 가야지. 이게 또 막 해서 어제만 보면 돼. 오늘 또 많이 또 더블로 가지. 이거는 아니야. 근데 못 한다는 것도 아니고 털리대하고 하나가 게임치가 그건 아닌데 딴 게 있기 때문에 굳이 이걸 선택할 필요는 없어. 어제는 경기 취소적인 부분도 있었고 그래서 가는 거고 그냥 실력이 압도해요, 여러분들아. 마음먹었으면 한 그 오스틴 딘딘 거기서 5대1이 나와야 돼.
한별님 채어진 원님 레드벌룬 1개 감사합니다.
알겠죠? 그리고 이 불펜들 유한박씨하고 그다음 정우영이 이상영이 이상영이 영영주 이것도 잘하고 맞아. 유한박 유영찬 함덕주 박명근 특히 함덕주 우리 그 양석환 잘해갖고 배 아팠잖아.
C. 태양님 추천 감사합니다.
우리가 더 두산 팬들이 더 배 아플 거야, 여러분들아.
한별님 채어진 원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알겠어요, 여러분들아. 그러니까 최서면 너무 낮고요. 애들 보면은 타격적인 뭐 경기 져도 말 못해도 타격적인 요소는 다 합니다요. 알겠어. 그러니까 이태양이는 선발도 뛰었던 선수긴 한데 벗어내기 좀 힘들 거예요.
지존, 하늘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알겠어? 지존 하나님 감사합니다. 그래 좀 하고 하세요.
화끈하게 적중 쌍미로싼.
세상 야박하네 진짜. 두산 R 그 다음에 KT 100
마린님 추천 감사합니다.
베렌키는 뭐 이제 특징도 없으면 갈 게 있나요, 여러분들아? 방장님 도대체 연승은 언제 탑니까?
KT는요. 가나. 근데 가는데 R 카드네. 근데 B 카드네 이긴다? 안 가요. 어제 뭐 KT 이겼어요. 근데요. bonehead 플레이 하고 있고 실험실에다가 투수도 실험실 누구세요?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. 어차피 망해. 물론 지금 아직 포기할 때는 아닌데 그냥 알포드는 우리는 포기 안 했다는 선수들 표정 보면 거의 뭐 죽삭인데요. 그 베테랑들 황재규 이런 애들만 뭐 거의 활약이 없잖아. 그리고 이게 뭐야? 다 타격이 어디 또 6점 냈잖아. 문상철하고 이런 애들. 그러니까 KT 가면 오버 더 좋죠. 근데 알칸타라 뚫을지도 또 모르겠습니다. 근데 오버는 일단 볼게요.
자네민네 님 애드벌룬 2개 감사합니다.
배성은 롯데한테 강점도 없고 뭐 강점도 없고 이러면 이제 갈 게 없어요. 그리고 최근 중에서 그 최근에 이제 배대성 데이터 중에서 가장 안 좋습니다. 지금 폼이. 원래 배대성 그렇게 좋은 선수는 아니에요. 라운드에서도 신인 라운드에서 좀 덜 뽑았고, 그제? 롯데는 가능성 보고 빠른 거 보고 뽑았는데 어찌 보면 또 그저 그런 선수이기도 하고. R은 뭐 문제가 없죠. R 뭐 얘기한 적은 없습니다. 뭐 잘못됐다, 로케이션 잘못됐다, 상하 로케이션 잘못됐다, 좌우 로케이션 됐다. 뭐 그런 거 의미 없거든요.
지존 하늘님 애드벌룬 2개 감사합니다.
두산 볼게요. 두산 보고 KT 갈 거면은 4점 5점 이상 뽑아줘야 되고, 배지성이는 불펜도 나오고 선발도 나오고 확실하게 지금 자리 못 잡고 있다. 지금 선발 나왔는데 불펜에도 엔간치 나왔잖아요. 그리고 하나같이 이 뒤에 나오는 선수들은 이채호랑 누구세요? 누구세요? 누군데 나오지 마세요. 이런 애들 지금 대거 깔려있는 이런 입장입니다. 알겠죠? 그래서 두산 승에 업어보겠습니다. 말은 길었지만 안 해준다니까요. 그래서 LG한테 졌잖아요. 여러분이. 그런 관점으로 풀행 가신 분도 있을 거예요. 안 가잖아요, 저는. 알겠죠? 근데 R이네요. 승용이도 아니고 각비도 아니고 그 다음 또 누구 뭐 아니잖아요. 저 동주 그래 동주도 아니고. 아, 동주는 잘하지 그냥. 그러니까 안 간다고요. 그리고 지금 한 경기 한 경기 넘어가면 끝입니다. KT 하나가 다 깔아주기 때문에 조금만 하면 3이고 조금만 하면 6이에요. 삼성도 2연승만 하면 4이에요. 뭐 그래요 지금 5인가 그렇고. 깔아주면은 맛있게 무야죠. 너 또 소토렐리 9.5 잘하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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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진영 화이팅. 잘하네. 프랭 가나? SS 이기면은 찐이랬다. 봄도 아닙니다 이제.
크몽 님 추천 감사합니다.
그래도 SSG까지는 롯데 팬들도 그래 나도 그렇게 생각한다 산타야.
그제? 아, 경기를 잘 풀어가더라고요. 이제 여기는 이제 과부하고 기존 선수 또 하면은 그것도 이제 이민석 이런 카드 꺼내야 되니까. 그것만 하면 날 것 같은데, 또 야구는 또 장기간에 어떻게 될지 모르죠, 그죠? 오늘은 롯데가 이긴다. 롯데 오늘 롯데 이슈 있습니다. 뭘까요? 여러분들. 롯데 자이언츠 이슈 있습니다. 누구 빠집니까? 그리고 소토렐리는 지금 한 두 경기 더 보여줘야 돼요. 그 승을 먹어야 돼요. 그러니까 프로 냉정해서 내가 잘했지 않습니까? 해도 승해서 그것도 지금 평가되고 있어요. 지금 대체 자원을 구하고 있거든요. 소토렐리만 그런 게 반즈도 마찬가지고 이미 들어갔어요. 선수들 알아. 근데 하면 바뀔 수도 있겠다. 왜냐면 롯데 성적 좋으니까. 그지? 긴장 주는 것도 있고 아니면 진짜 바꿀란 거 할 수도 있는 거고. 뭐지? 뭐냐면 어줍잖은 이슈예요, 형들아. 자, 보이십니까, 형님들아? 매진입니다. 사직도 엄청나게 작지는 않거든요. 이거 막 분위기 또 롯데 또 분위기 많이 타는 팀 아닙니까? 롯데 여기 프랜승에 오버 보겠습니다. 어제도 오버 나야 되는데 오버는 안 나고 그런 양슨 SSG 끝에는 하더라고. 그래서 저는 오버 아니면 SSG는 김광현은 이제 이슈 없어요. 그때 1.43인가 똥배 같은 거 하나 받아가지고 메리트가 1도 없었잖아요. 그때 하나는 아니었는데 아무튼 메리트 없어요. 더 이상 양현종은 아니고 김광현은 더 이상 메리트가 없어요. 그래서 롯데 봅시다. 알겠지? 문제가 전혀 없고 소토렐리는 지금 두 경기 해갖고 승 먹고 지금 돌려나가고 성민규 단장님 저 자르지 마세요. 이걸 좀 가야 되는 부분들이고 김광현도 휴식 타임도 많고 그리고 왜 다르냐면은 양현종은 하체 위주로 피칭을 한단 말이에요. 근데 김광현은 상위 피칭으로 좀 많이 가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오래 가는 롱런할 가능성이 좀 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. 맞잖아. 폼을 봐봐. 양현종이나 하에서 끌어당겨서 이렇게 던지는 거. 김광현은 상위 이걸로 가기 때문에 이 aging curve가 오면은 타격을 받는 건 김광현이 될 수밖에 없어요. 반박해보세요, 우리 야자랄 형님들아. 맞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요소들이 많이 보일 거란 말이에요. 태무리를 하지 말고요. 그럼 이제 변화해서 제구형으로 가서 세인트루이스에서 그렇게 했다 해가 또 나름. 그러니까 그게 나아져야 되는데 그게 계속 할 수는 없고 국내는 어쨌든 좀 파워 피처도 좀 해줘야 되니까 옛날만큼 이렇게 기대치 하는 게 안 되는 게지. 알겠지? 그러니까 터지는 거지. 김광현 또 씨발 태무리를 하지 말고 줘. 또 너 얄못들은 그런 소리 해서 한단 말이야. 최하늘, 롯데선 최하늘, 그 다음에 NC 패디, 이거는 똥배라도 패디 보겠습니다.
그리고 이 경기는 언어바를 이거를 볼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오재일 안 터져 마지막에도 무섭더라고요. 그 나왔죠. 얼라들 3인방. 내가 뭐랬어요. 구자욱이하고 김지차이하고 그다음 김현주하고 이재현이 이런 얼라들 거. 그다음에 저 KT가 하는 상수 이런 또 도루 뛰는 이런 가지고 간다 했잖아. 그리고 또 안심 못하는 게 뭐야? 삼성이 불편적인 부분들 아니야. 맞죠? 어제 김채훈이 나한테 김채훈이 지금 잘한 적이 거의 없잖아요. 그러면서 이제 NC가 그런 양상 보이고 오바는 나오고 했잖아. 오바 나오고 NC가 뭐 편하게 승은 아니었지만은 용준이 그런 요소도 있다고 해서 오바도 보고, 근데 저는 이제 그 경기 내용 때문에 빅3도 좋고 하니까 어제 박건우도 홈런 치고 했었잖아. 100홈런 나오고 이런 모습 때문에 NC 승의 오바를 본 거거든요. 절대 그래서 배당이 좋은데 이유가 있다 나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. 그래갖고 그래 마무리 지었어요. 그래 되면은 패디 카드는 지금 털릴 때 관점이 안 먹히고 그냥 언터처블로 지금 가고 있는데 지더라도 아니 그러니까 뭐 최소 지지는 않는 모습이야. 1.2점 이런 피칭을 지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승의 마인승의 오바를 보는 게 맞아요. 그리고 오바 보는 이유는 또 뭐가 있을까요? 오바 보는 오늘 자료를 좀 많이 가져오는데 오바 보는 이유가 뭐였을까요? 나 하나 물어봅시다. 경기 보는 거. 후반에 가장 이 득실 마진이 안 좋은 팀이 세 팀이 있거든요. 누구게요? 이거 맞춘 분 퀵뷰도 주고 표 한번 드리겠습니다. 제한은 내 마음입니다. 몇 명 줄지는 보고, 내 마음입니다. 일단은 첫 번째 맞춘 사람 바로 맞추겠죠. 세 팀요. 세 팀을 다 맞춰야 됩니다. 후반에 이 편차가, 강팀은 후반에 편차가 좋거든요. 실제로 내가 이 지표를 가져오면은, 좋은 애들이 다 상위권에 가 있습니다. 누구게요? 세 팀 정확하게 맞추시면 됩니다. 세 팀. 어느 팀일까요, 여러분들아? 이게서 또 갈리는 부분이거든. 그래서 오버를 안 볼 수가 없는 팀이거든. 자, 나 이제 끊겠습니다. 끊겠습니다. 이제 올리지 마세요. 킹 갈 골문까지만 하겠습니다. 뭐냐면, 7회 9회 득실차가 제일 안 좋은 게 삼성이고요. 그 다음에 NC고요. 그 다음에 KT입니다. 삼성은 마이너스 30점입니다. 38점이면 적게 뽑는 데는 오재일의 활약도 있는 거예요. 오재일이 너무 못해서. 오 마산인데 어제 한 개는 칠 줄 알거든. 한 개도 못 치더라고. 그러니까 오바를 요런 요소에서도 나오는 거예요. NC 보면 김진호도 있고 괜찮은 것 같죠. 근데 결과로 이제 세부화된 이거 데이터, 이 득실차도 있고요. 그 다음 또 승리 기여도 그런 데이터도 있어요. 근데 다 그래요. 그것도 삼성 NC가 안 좋아요. 그래서 언더 볼 수가 없어요. 앞에가 잘하는 것 같이 보여도 패디대 말릴 가능성도 있잖아요. 그리고 삼성의 그 얼라정이 발 빠르고 도루 NC가 잘 먹히거든. 그러니까 또 김지찬에서 내가 그때 뒤집힌 경기 별로 좋은 기억이 없어. 삼성 NC 그 직관 갔을 때 요런 요소들이 나와서 어제 오버 또 나왔던 부분이 뭐 좀 어렵게 나오긴 했지만 그래서 나는 NC 승의 마이너스 보고 그 다음에 똥배라도 뭐 승은 정도는 할 것 같고 좋은 배당을 가져갈 건 마이너승보다는 오버 쪽으로 접근하고 삼성이 포인트를 좀 높게 본다면 오버의 가능성이 틀 거다. 초장에 많이 냈었죠. 5대1 냈었죠. 그러다 백수의 호투도 있으면서 NC 어렵게 가다가 서호철이 또 잘해주면서 그리고 NC도 1번부터 지금 6번까지는 타순 조정이 좋습니다. 호철이도 원래 한 3년, 2년 전에 터졌어야 되는데 천재가 나오고 지금 터지고 있는 요소이기 때문에 퓨처스 타격왕은 큰 의미는 없지만 그래도 타격 재질이 있는 선수예요. 수비는 뭐 이제 뭐 말할 것도 없고 잘하는 부분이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NC승에다 마이너스 오버 보고 좋은 배당 갈 거면 5점을 터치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알겠죠? 그리고 김태호는 지금 안 나온다면 또 냉동볼로 누군가는 나와야 되는데 이거 별로 좋아 보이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오버적인 요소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. 최하늘 카드는 뭐 롯데에서 뛴 것도 있고 뭐 삼성에서 잠깐 나온 것도 있지만 데이터가 많지 않기 때문에 뭐 정확하게 표현하기는 어렵다 이래 봅니다. 알겠죠? 그리고 NC도 중간중간에 비오면서 이렇게 좀 체력적인 세이브를 할 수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다. 이름이 오버잖아요. 미네 근마도 있잖아요. 미네 오버. 실제로 오버 많이 냅니다. 저번에는 내가 기억나는 작년에 점오로 10.5 받았었거든요. 삼성 라팍 경기였는데 상대팀은 기억이 안 난다. LG였던 걸로 기억하는데, 아 LG 아니다. 하여튼 뭐 했는데 삼성 라팍에서 최한일 나온 적이 10.5인데 9점까지 나왔었어. 혼자 다 줘가지고. 알겠죠? 그래서 NC 마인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키움 후라도. 키움이 제일 분석대로 안 간 경기였는데. 아, 기아 경기 난 제일 어려워요, 여러분들아. 삼성도 오버 보고 이러면 되고 나는 기아 경기가 제일 어려워. 제일 머리 아파. 그지 않아? 뭐 하려면 안 하고 뭐 하면 이거 타격 앞세워서, 아 물론 타격 이런 부분들은 예상을 할 수가 있어. 근데 아 경기는 막 삼성한테 이기는 뭐 그럴 수 있다. 이게 좀 갈피 못 잡게 이렇게 좀 경기하는 게 메디나에 쫓겨나야지. 아직도 안 쫓겨났는데 1승 5패 지금 뭐 기대치도 전혀 없는 입장인데. 응? 1회 무너졌거든. 요키시 1회 무너지는 거 다 예상을 못 하잖아, 힘들어. 오버 가죠, 오버. 오버 가고 반대로 이제 꺾어주든지. 왜냐면 임지열, 그 다음 1번, 2번 정우 살아났지. 그래서 나는 오버 볼게. 메디나 못한다 이러면 내일도 져야 되고, 일요일, 오늘 토요일이지. 내일도 져야 돼. 키움. <laughs> 오늘 공략 이것만 하고 어벙 까고 있다. 그럼 내일도 져요, 이거. 타격적 요소는 저기 낫거든. 저기 더 낫거든. 그러니까 리드오프 형이 세 마리가, 두 마리가 좋으니까, 세 마리가. 코투베하고, 박찬호하고, 한 명 누구? 아, 유지혁이 세 명이네. 도루도 하고. 약간 한신의 그 세 마리랑 비슷한 느낌이야. 장타 형우 형 늙어서 뭐 테스 뭐 대인 그다음 또 뭐야 뭐 이런 대부분 뭐 그것도 약간 그 느낌인데 한신처럼. 그래서 나는 그래도 뭐 기아 프렌에 옆에 찍는 게 맞는 것 같지 않나 싶습니다. 이건 투수 때문이가 아니고 그냥 키움 갈 거면 오버가 더 낫고요. 그거 안 되면 힘들거든요. 저득점 해갖고 잘한 적이 없어요. 키움이. 안우진 빼고 안우진도 저득점 하면 막 똥줄 해갖고 승 못 먹고 이러잖아요. 오버 요소 나와야 되고 타격전도 살리고 이정후 살아나고 있고 그 다음에 김혜성, 김태진 요 2번, 1번 라인의 출루가 어떻게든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기아 역시도 마찬가지고 결코 감독이 잘해서 잘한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. 기아가. 근데 뭔가 그런 타격적인 요소가 계속 있고 이제 불씨만 하고 이제 중간에서 딱 치면 그냥 바로 넘어가기 때문에 어제 그렇게 넘어갔거든. 그래서 키움 볼 줄 알았죠. 키움 안 가요. 좋은 배당 받을 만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냥 오버 가면 되고 기아는 좀 이해는 안 되지만 이런 경기를 계속 하고 있다. 은근 득점이 제일 많은 게 기아다 지금 보면은. 그래서 매니저도 뭐 안 쫓겨나려면 커버 좀 쳐줘야 되고 선수들이. 그래서 나는 옆에 프렘 봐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. 오버 아니면 오버, 키움 볼 거면 오버 이렇게 보겠습니다. 녹화 끝내겠습니다.